자, 우리 part 1. 자, 32번부터 36번까지. 자, 진도를 나갔다고 하니까 요거 조금 더 선생님 천천히 좀 분석 좀 해줄 테니까 필기를 했잖아, 그지? 교과서에 조금 더 선생님 걸 보고서 문법적으로 조금 더 접근 더 해볼 테니까 조금 더 내용적으로 조금 더 완성 있고 문법적으로 좀 완성 있게 좀 설명을 좀 해볼게. 자, 가보자고. 첫 번째 이제 32번이야, 32번. 자, 32번. 자, 첫 번째 보니까 코끼리의 그룹들은 이렇게 break up. 자, 예. 자, 헤어지죠. 그리고 나서 뭔가 다시 재회합니다. 자, 재회하다는 것은 다시 만나다 뜻이죠. 굉장히 자주 이렇게 벌어지죠. 빈번하게. 자주, 그죠? 자, 얘는 품사가 뭐냐? 얘는 부사다, 그지? 자, 여기에 부사가 반드시 붙어야 돼. 이렇게 뭐한다? 동사 수식해. 자, 동사를 수식하니까 당연히 이 자리는 부사가 와야 되는 거지. 혹시라도 ly 빼고 형용사를 쓰면 안 돼요. 자, 이거는 문법적으로 한번 보시고 가셔야 되죠. 자, 그다음에 그러면 헤어지고 다시 만나는 이유가 뭡니까? 여기 이유가 나와 있죠. 오케이. 자, 얘는 뭐 어디 어디에 반응해서 하는 뜻이죠. 그죠? 자, 어디에 반응한 거죠? 변화죠, 변화. 자, 어떤 변화입니까, 여러분들? 음식 이용 가능한. 자, 음식이 이용 가능한 게, 자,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이 변화에 따라서 어떨 때는 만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야? 다시 헤어지기도 하고. 그죠? 그럼 결국은 이 이유가 뭡니까? 헤어지고 만나는 이유가 뭐란 뜻이냐? 이제 얘가 이유가 되는 거죠. 이유가. 그죠? 요에 대한 결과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뭔가 음식이 이용 가능한 여부에 따라서 헤어지기도 하고 다시 만나기도 하고 이게 너무나 자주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뭔가 여기에 조금 초점 맞출게요. 다시 만나는 거잖아요. 다시 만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코끼리 사이에서. 자, 영장류죠.
영장류 사이에서 보다는 코끼리 사이에서 더 중요하죠. 그럼 해석은 자, 이 재배라는 것이 영장류보다는 코끼리 사이에서 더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죠? 자, 어렵진 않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 코끼리 종들은 자, 여기 보니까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고요. 자, 여기까지는 목적어예요. 이때는 뭐야? 발전시키죠. 혹은 진화시켜왔죠. 진화시키다. 자, 이때 elaborate는 정교한 거죠. 정교한. 자, 정교한 뜻은 같은 말이 뭐였냐? 우리가 이런 뜻이 있지, 그죠? Sophisticated. 자, 이 단어도 정교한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니까 자, 이 단어 조금 알아두자. 그러면 이 코끼리 종은 굉장히 정교한 인사 행동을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자, 볼게요. greeting은 뭐야? 서로 만났을 때 하는 인사죠, 그죠? 자, 정교한 인사 행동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요 위치를 좀 중요하게 여기서 문법적으로 보세요. 자, 여기 볼게요. 앞 문장에 주어고요. 동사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주어예요. 문장에서 주어고 동사고. 그죠? 그럼 여기서 실제로 찾아보면 얘가 주어가 돼요. 실제로. 네? 동사 두 개. 자, 여기 이제 쉼표로 연결되어 있죠. 문장이 몇 개입니까? 두 개죠. 여기 접속사가 없어요. 접속사 없죠? 그러니까 반드시 뭐가 나요? 접속사에 기능하는 관계 대명사가 있어야 돼요. 그죠? 이해되죠? 혹시 이 자리에 자, 여기 인사 행동들이죠. 그 인사 행동의 형태는 뜻이니까 혹시라도 이 자리에 them을 써서 the form of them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죠. 근데 이거 쓰면 안 돼요. 이유가 뭐죠? 접속사가 없으니까. 접속사가 없으니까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써야 돼요. 그죠? 관계 계속용법이요. 자, 이해되죠? 그죠? 이것도. <clears throat> 요거 them 쓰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만약에 혹시라도 여기에 and 접속사를 쓰게 되면 이때는 뭐 자리입니까? 이때는 them이 가능해요. 그죠? 그죠? 자, and하고 뭐는 쓸 수 있다?
them 이렇게는 쓸 수 있다. 요거를 줄여서 우리 저 자리에 뭘 씁니까? which 이렇게 쓴 거야. 자, 요거 이해되죠? 그죠? 요거 잘 보세요. 접속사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있으면 them, 접속사 없다 whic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이 자리에 them 쓰면 안 된다 그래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볼게요. 그럼 그 행동들의 자, 형태는 반영, 뭘 반영하죠? 자, 사회적으로 얼마나 유대감이 강한지를 보여줍니다. 뭐 사이에? 이 코끼리의 각각의 개체들 사이에서. 오케이요. 코끼리의 각각의 개체들 사이에서 사회적 유대감이 얼마나 센지 그것을 반영합니다. 뭐가요? 인사하는 형태가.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사회적 유대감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여준다는 뜻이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흡사 이런 방법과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자, 오랫동안 알고 지낸 이 지인이죠. 지인이, 그치? 그냥 지인이라 그래요. Long lasting, 오랫동안 알고 왔던 지인과는 단순하게 뭡니까? 악수를 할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게 동사, 이게 동사죠. 오케이. 자, 네가 in a while, 꽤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가까운 친구를 만나게 되면 hug니까 안아주겠죠. 그죠? 자, 얘는 뭡니까? 사회적 친밀도, 유대감이 더 깊은 거죠. 그죠? 그리고 심지어 뭡니까? Tear up, 눈물이 이렇게 막 불쑥불쑥 부풀어 오르도 되는 거죠. 눈물이 그냥 맺힌다 뜻이죠. 그죠? 심지어 눈물이 이렇게 맺힐 수도 있다. 왜? 얘는 뭡니까? 자, 사회적 유대감이 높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 낮을 때는 뭡니까? 그냥 악수만 한다는 뜻이에요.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처럼 각각의 개체 사이에 사회적 유대감의 강도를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인사하냐에 따라서. 요거 이해되죠? 그죠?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코끼리는 서로 서로 자, 인사를 해요. 단순히 어떻게 함으로써, 그죠? 자, reach는 무슨 동사?
자동사라서 여기에 전치사 쓰면 안 되는 동사입니다. 그죠? 자, 그들의 코를 갖다가 서로 서로의 입안으로 집어넣음으로써 서로 서로에게 인사한다. 요거 되죠, 그죠? 자, 코끼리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방법이야. 가장 간단한 방법은 서로 만나면 입안에다 코를 집어넣어요. 자, 그럼 됐죠? 자, 요거 한번 봅니다. 얘도 뭐야? 주어고 얘도 동사죠. 그죠? 여기 and 뭐가 있습니까? And 그리고 누구죠? They, 그치? It. 이때 it은 뭡니까? 요거죠. 얘를 가리켜요. 그 다음 it is고, 그죠? 자, 그리고 그것은 equivalent 똑같다. 동등하죠. 똑같은. 자, 여기는 형용사만 써야 돼요. 여기에 혹시라도 ly 부사 쓰면 절대 안 돼요. 요런 문법적으로 보고 가셔야 돼. 이렇게. 자, 볼게요. 왜 그러면? 그리고 그것은, 즉, 서로서로 입에 그들의 코를 집어넣는 것. 이것은 뭐와 똑같다? 자, 여기 뺨에다가 인간이 살짝 가벼운 입맞춤인 거죠. 입맞춤. 자, 뺨에 하는 인간의 입맞춤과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가 생겨? 접속사 주어를 생략하고요. 동사 원형에 ing를 합니다. being, 그치? 자, being은 뭐 한다? 생략하죠. 따라서 뒤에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돼. 왜요? 동사니까. 동사 뒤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형용사가 있어야 돼. 부사가 있으면 돼요? 안 된다고. 자, 요거 이해되지, 그치? 요거 이해될 거야. 네. 자, 됐나요? 자, however, 그러나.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중요해요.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이 실제로 여기 있다고 가볼게요. 자, 오랫동안 서로가 부재하고 난 뒤에. 자, 부재죠. 자, 오랜 부재 뒤에, 즉 서로 서로가 떨어져 있는 거죠. separation, 그죠? separation. 서로 보지 못한 거예요. 그죠? separation. 자, 오랫동안 서로가 자, 분리되고 떨어지고 난 뒤에 자, 가족 구성원이거나 혹은 유대 그룹들이 있겠죠. 그죠? 자, 가족 구성원은 엄청 유대감이 깊은 그룹인 거고, 자, bond group 얘도 마찬가지로 가족은 아니지만 유대를 갖다가 깊게 맺고 있는 그룹들은 서로 서로 인사를 할 거야. 놀랄 정도로 어떻게 해요? 굉장히 극적입니다. 같은 말이 뭐죠? 드라마틱이죠. 그죠? 드라마틱. 굉장히 극적인 표현. 이때 디스플레이는 표현이죠.
그죠? 자, 그래서 굉장히 극적인, 엄청 극적인 표현을 가지고 서로서로 인사, 바로 볼게요. 어떤 인사인지. 자, 요 문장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얘는 주관식입니다. 자, 엄청 중요해요. 주관이 날고서 큰 문장이니까 알아두세요. 자, 일단 여기 볼게요. 자, 우리가 이 문장에 뭐가 나옵니까? 자, A뿐만 아니라 B. A는 기본이고 뭘 강조해? B를 강조하는 거죠. 잘 보세요. A뿐만 아니라 B도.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뭐라고요? A뿐만 아니라 B도. 자, 그럼 뭘 강조해? B 강조한다고. 볼게요. 자, 그 강도, 어떤 강도였죠? 어떤 강도입니까? 인사할 때 얼마나, 즉, 사회적 유대감이 얼마나 깊은 행동을 하는가 아닌가. 그 강도입니다. 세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친밀감의 강도 볼게요. 그러면 그럼 이 유대감의 강도예요, 그죠? 그 강도는 친밀함의 수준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뭐도 중요한 거죠? 얘가 중요한 거죠, 그죠? 얘가 중요하다. Separation 분리죠, 그죠? 자, 여기 separation A, sorry. 자, 이 서로가 떨어져 있는 기간. 이거죠, 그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기간을 반영한다라는 이 사실. 얘가 주어요. 얘가 동사입니다. 되죠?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는 s 붙었어요. 오케이. 그 다음 that은 뭐야? 접속사입니다. 얘는 뭐다, 여러분들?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야. 자, 다시 갈게요. 그러면 친밀함의 수준뿐만 아니라 서로 헤어졌던 분리된 그 기간을 반영하는 그 강도, 유대감의 강도가 반영한다라는 이 사실은 실제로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코끼리는 도대체 어떤 감각을 갖고 있는 거죠? 뭡니까? 마찬가지로 시간이라는 어떤 감각을 갖고 있다는 뜻이죠. 왜? 짧게 떨어져 있었느냐, 길게 떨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인사하는 방법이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그럼 얘네들은 뭡니까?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었는지. 같은 말이 뭡니까? 이것도 그죠?
즉 서로 분리되어 있는 기간, 즉 시간적 개념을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뜻이죠. 이게 중요한 거죠, 그죠? 여기서. 자, 봅니다. 그래서 인간의 눈에는 이러한 인사들 어떻습니까? 가볍게 입맞춤을 하든지 아니면 급격하게 뭡니까, 여러분들? 자, 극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거지. 이렇게 극적인 표현을 보여주는 것. 이런 인사법은 뭡니까? 충분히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뭡니까? 자, 공감을 불러일으키다. 자, 되죠, 그죠? 충분히 이 인사를 보게 되면 이해가 돼. 정말 오랜만에 만났구나. 그냥 이 사람은 그냥 가볍게 인사하는 거지 지인이네? 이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우리가, 나는 뭡니까, 여러분들? 아, 이렇게 상기가 돼요. 자, 뭐가 상기되는 거죠? <clears throat> 아주 유쾌하게 재회하는 것. 자, 너무나 그렇게 빈번하게 보이는 거죠. 나타나는 거죠. 너무나 빈번하게 보이는 유쾌한 재회를 상기된다. 어디요? 자, 도착구역이죠. 어디요, 여러분들? 국제공항 터미널, 그지? 국제공항 터미널의 도착구역에서 너무나 자주 보이는 그런 유쾌한 재회를 나는 상기된다. 너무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다른 나라에 살다 왔으니까. 코끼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극적으로 인사한다는 것은 충분히 공감이 된다. 하물며 우리 인간도 국제공항에서 친지나 오래전 떨어지는 자녀들을 만날 때 뭡니까? 극적으로 재회하는 모습이 있죠. 그 모습과 비슷하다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공감을 불러일으킬 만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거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이 문제가 이제 실제로 수능에 나온 문제죠. 네, 작년 수능에 나온 지문이니까 요 내용 자, 잘 파악해 보시고. 자, 됐죠? 실제 이야기는 여기 있어요. 그죠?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 됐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하고 이제 쉴 건데 오늘은 네 문제인데 자, 영상은 두 개, 두 개 나눠서 올릴게요. 한 번에 다 안 올릴 거야. <clears throat> 자, 이제 요거는 33번이야. 자, 볼게요. 최근의 연구가 자, 보여주죠. that 이하를 보여줘요. 목적어예요, 그죠? 목적어. <clears throat> 얘는 접속사고요.
나무들은 수동적이지 않다. 우리가 오랫동안 예상했던 것만큼, 우리가 오랫동안 예상했던 것처럼 그만큼 수동적이지 않다. 수동적이 않다는 것은 뭐냐? 능동적이다. 어떻게 쓰죠? active, 그죠? 능동적이다. 자, 수동적이 아니어서요. 능동적이다. 되죠, 그죠? 우리가 오랫동안 생각했던 만큼이나 그렇게 능동적인 것은 아니다. 가볼게요. 좀 더 이것을 조사해보기 위해서 자, 유럽 과학자들은 모의 실험을 해봅니다. 무엇을? 자, 공격을 어디다 공격합니까? 자, 작은 너도 밤나무입니다. 너도 밤나무. 자, 얘는 누구냐? 단풍나무지, 그치? 작은 너도밤나무와 자, 단풍나무의 공격을 모의 실험을 한번 해봅니다. 가볼게요. 어떤 내용인지. 자, 얘는 뭡니까? 얘는 노루입니다. 노루. 자, 노루가 take bite out of the top growth of a young tree. 어린 나무의 자, 가장 윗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자, 위에 자란 부분입니다. 그죠? 어린 나무의 위에 자란 부분을 take bite 하는 한 입 베어 뭅니다. 자, 베어 물다는 뜻이야. 노루가 어린 나무의 밑부분, 즉 위에 자란 부분을 이렇게 베어서 물 때마다. 자, 여기 뭐가 나오죠? Leave A behind. 자, A를 뒤로 남기다는 뜻이요. 자, 여기서 그치? Leave A behind. 자, 뭘 남겨요? 여기 나오죠? 약간의 saliva는 침이죠, 침이죠. The wound는 상처 입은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이게 베어낸 부분이죠, 그렇죠? 노루가 먹은 베어낸 부분, 즉 상처 입은 공간에다가 약간의 침을 남깁니다. 되죠? 이제 자, 침은 새요, 못 새요? 못 새요. little이 와요. A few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자, little이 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곧 얘는 뭡니까? 얘는 가주어예요.
자, 얘가 뭐가 되면 진짜 주어야. 진짜 주어죠? 그럼 얘는 접속사입니다. 그죠? 오케이. 자, 봅니다. 그러면 이 상처 입은 나무들은 확실하게 뭡니까? detect, 탐지해냅니다. 자, 이 침의 존재를, 그죠? 그죠? 이 침의 존재를 즉시 탐지합니다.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노루에 의해서, 자, 이때 rousing은 뜯어 먹은 거예요. 그죠? 노루에 의해서 뜯어 먹은 것을 모의 실험하기 위해서 연구원들이 실제로 하면 cut off입니까? 싹이나 나뭇잎을 cut off 살짝 착착 잘라내죠. 그렇죠? 연구원이 싹과 잎을 갖다가 잘라냅니다. 그리고 뭐하죠? Dropped, dripped, 떨어뜨려요. 노루의 침을 떨어뜨립니다. 어디 위에다가요? 그 상처 입은 곳, 즉 뜯어 먹힌 곳이죠. 뜯어 먹힌 곳에다가 노루의 침을 갖다가 dripped, 떨어뜨립니다. 그죠? 오케이. 자, 싹과 잎을 잘랐죠. 그 잘란 부분에 뭐한다? 침을 갖다가 뭡니까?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죠. 이 행위가. 자, 여기 이해되죠? 갑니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그죠? 자, 목적 없어요. 그냥 목적격 관계부사. 플러스 선행사. 자, 그래서 what이요. 자, 그들이 알게 된 것은 that, 뭐다? 접속사입니다. 자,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 작은 나무들 뭘 만들어내요? 얘는 산이죠, 산. 그냥 우리는 살리실산 그대로요. 고유명사입니다. 자, 살리실산을 갖다가 산성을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which 이것은 차례로 뭘 이끌게 되죠? 자, 생산량을 증가시켜요. 뭘? 이거죠, 그렇죠? 아주 맛이 고약한 방어용 화합물을 뿜어냅니다.
얘가 뭐냐? 화학물질이거든. 그러면 이 화학물질이 뭐합니까? 당연히 좌절시키겠죠. 노루가 많은 것은 그것들을 먹는 것을 계속 좌절시키겠죠. 왜? 맛이 고약한 화학물질을 뿜어내니까. 요거 이해되죠? 그렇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그러나 이제 이 얘기가 조금 반대로 나오죠. 과학자들이 단순히 broke 꺾었어요. 뭘 꺾었죠? 자, 어떤 침도 바르지 않고, 이때는 뭘 바르다 됐어요. 바르다. 바르지 않고 새롭게 성장한 그 부분을 꺾었죠. 그죠? 단순히 꺾었을 때 모든 너도밤나무와 이 단풍나무는, 자, 뭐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요거 해석 좀 잘하세요. 자, 여기서 끊으세요. 이렇게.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입니다. 그렇죠? 그럼 얘는 뭐죠? 모든 것들. 얘 무슨 취급입니까? 복수명사 취급이야. 동사 뭐에서 were 온 거지, 그렇지? 그럼 얘가 뭐가 문장에서 선행사가 되죠. 볼게요. 너도밤나무랑 단풍나무가 만든 것은, 만든 정보는 바로 호르몬이었다. 이 호르몬을 뭐 한 거죠? 가능한 빠르게 그 피해 부분을 힐, 고치기 위한 호르몬이다. 무슨 용법이죠? 형용사 용법이죠. 자, 이거 됩니까? 자, 너도밤나무와 단풍나무가 만든 것은 바로 뭐다? 가능한 빠르게 그 피해를 갖다가 고칠 수 있는, 고치는 호르몬이었다. 예, 되죠, 그죠? 오케이. 자, 잠시 쉬었다가 할 텐데요. 첫 부분, 이따가 정리 더 할게요. 자, 여기까지요.